어, 세근의 합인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마일.
마일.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는
마사.
마사. 알파 베타 감마는
사.
마사.
마사.
자, 이거 뭐 하고 싶어?
아, 그건 이렇게 바꾸.
하고 싶은 사람 생각이야. 그럼 얘가 지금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로 바뀐다고요.
음,
그럼 알파분의 마 알파 마 일 더하기 베타분의 뭐 마 베타 마 일 그리고 더하기 감마분의 마 감마 마 일이겠지, 그지?
음, 음,
요렇게가 얼마고?
마일.
마 일이야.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감마분의 일이란 거잖아요.
음, 음, 음,
이 얘기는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묶으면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더하기 감마분의 일이라는 거겠죠.
음,
이 상황에서 이거 계산해도 괜찮고, 아니 그냥 계산하자. 계산하면 마삼에 마이너스 통분하겠지, 그지? 알파 베타 감마 분의 당연하게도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로 오겠죠.
네,
모르는 값이 뭐가 있죠?
없죠.
없죠.
네,
마사분의 마사니까 이거 일이죠.
네,
마삼 빼기 일이니까 마사.
마사. 음.